돈 안 내나? 내 입술 빨간 거 봐. 나 오늘 점심으로 떡볶이 먹어서 립, 립밥 사야 되니까 사천 원만 내놔라. 음. 친구야, 좀 내놓으시지. 너 왕따 당하기 싫으면 내놔. 아우, 진짜 짜증나게. 아씨. 그러니까 걔가 그랬다니까? 아, 친구야, 미안한데 우리 집 사정이 있어서 사천 원만 빌려주라. 고마워. 야, 이제 사천 원 뭐. 내가 떡볶이 질린다고! 어? 아, 너 돈으로 산 건데. 엄마가 오늘 용돈 주사. 갚으라고? 아, 이만 다 써가지고. 미안해.
약간 그런 거였는데 데이트를 하고 헤어지는데
아, 개말이야, 짜증나게.